안녕하세요, 여러분의 실력과 트로피를 올려줄 준입니다. 자, 엘릭서 일곱 배 도전이 나왔죠? 저도 클래시 로얄을 한 이래로 이런 도전은 처음 보는 것 같은데 굉장히 기대가 됩니다. 거의 엘릭서를 무한대로 쓸 수 있다는 얘긴데, 그래서 제가 무슨 덱을 준비했냐, 아마추어같이 빅 덱? 막 스파키 이런 거 절대 안 씁니다. 대포동 로켓 덱 보여드릴게요. 킹타워만 노리는 전략인데 골렘이 있지만 골렘 이런 거 안 씁니다. 이거는 최대한 시간 끌기 버티기용으로 쓰는 거예요. 로켓, 고블린통, 반사경, 광부 이거만 쓸 겁니다. 김정은덱 바로 달립니다. 자, 이거 진짜 엄청 빠르게 내야 돼. 엄청 빠르게. 엘릭서 거의, 자자 이게 다음 패에 반사경 있으면은 로켓 반사경 이것만 합니다. 이거 반사경이 없으면 로켓 쓰면 안 돼요. 자, 광부 보내고 고블린통 던지고 패순환 로켓 던지고 다시 <laughs> 또 반사경 던지고 패순환 시키고 고블린통 던지고 광부 빨리빨리 빨리 내야 되는데 로켓 던지고 또 로켓 던지고. <laughs> 야, 이거 봐. 상대방 빅 덱 쓰는데 소용없어 임마. 시간 없거든. 자, 로켓 던지고 끝나죠 이거는. 잘 가라. 자, 로켓 반사경까지 마무리. 야, 순식간이다. 이거 사십 초 컷했다. 야, 이거거든요 여러분들. 제가 생각한 그림. 이거는 아직 시작이 불과해요. 야, 근데 이거 이렇게 빨리 끝나면은 이거 유튜브 분량 나오냐 이거? 자, 이어서 한번 쭉 달려봅니다. 아, 이거 로켓이 바로 잡혀야 되는데. 로켓. 아, 로켓 없다. 이거 그냥 던져야 돼. 패순환 시키고 광부 보내고. 아, 잠시만, 이거 뇌정지 온다. 야, 이거. 야, 골렘 일단 몸빵 세우고. 자, 로켓 던지고. 아, 골렘 너무 빨리 꺼냈나? 또 로켓 던지고. 자, 고블린통 던지고. 이거 수비 안 할 수가 없거든요. 상대방 수비 안 할 수가 없어. 자, 반사경 있을 때만 로켓 던집니다. 이렇게 반사경 없을 때 로켓 던지면 안 돼요. 던지고 이거 대충 수비하고 골렘으로 수비. 골렘 이런 용도거든요. 시간 끌기 용도. 그렇지. 야, 이거지. 골렘은 공격이 아니에요. 골렘이 있지만 골렘덱이라고 부를 수가 없는 이유가 바로 이겁니다. 골렘은 그냥 자폭 데미지로 이 버티기 용도라서. 야, 근데 이거 진짜 순식간에 끝난다. 이 상대방이 이거 정신을 못 차립니다. 아니, 무슨 한 판에 이거 일 분도 안 걸리는 것 같아. 자, 빨리 내고 빨리 내고 굴리고 순환시키고 고블린통 던지고 로켓 던지고 반사경 이용해서 한 번 더 던지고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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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광부 보내고. 신경 쓸 거 없어. 그냥 위치 신경 쓰지 마시고 그냥 바로바로 던져야 돼요. 빨리 빨리. 저렇게 뒤에서 내주면 thank you지. Thank you지 thank you지. 그렇지. 로켓에 그냥 애들 아작나고 어 정신 못 차리죠? 자, 던져 던져. 계속 빨리 빨리. 이 최대한 빨리 하는 게 중요해요. 이 손이 빨라야 돼. 진짜 빨리빨리 해야 돼. 이게 타이밍이 좀만 늦어도 나중에 시간 없어가지고 지는 경우 생기거든요. 야, 이거 봐. 얘들 슬금슬금 온다. 야, 야 온다 온다. 오른쪽 온다 오른쪽 온다. 야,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오오오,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일단 골렘을 일단 시간 끌고. 그렇지. 야, 골렘이 바로 이거거든. 토네이도로 시간 끌어주고.
야, 살짝 위험했다 이거 진짜. 이거 간발의 차이였는데? 이게 조금만 늦어도 지기 때문에 그만큼 순환을 빨리 시켜줘야 됩니다. 이 순환을 빨리 시켜주는 게 핵심이에요. 난이도가 장난이 아니다 이거. 제가 지금 하니까 말씀을 드리는 건데 정신이 하나도 없습니다 진짜. 아, 야, 반사경 없다 이거. 아, 뭐냐 이거. 아, 자, 시간 끌고 고블린통 광부 던지고. 어, 야, 삼총사야. 이거는 막아야 돼. 이거 로켓으로 한번 막아주고. 요거 안 막으면은 제 타워 순식간에 날아갑니다. 야, 일단 수, 수비 좀 하자. 일단 골렘으로 시간 끌고 고블린통 던지고 로켓 던지고 로켓 한 번 더 던지고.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골렘 시간 잘 끌고 있죠? 골렘을 넣은 이유가 바로 이거야. 자, 고블린통 다시 던지고. 애들 다 빅 덱 쓰는데 소용도 없어. 로켓 던지고 반사경 던지고. 잘 가라 임마. 자, 바로 바로 바로. 야, 한 번만 더, 한 번만 더. 끝나자 끝나자 끝나자. 잘 가라. 빅 덱 쓰는 게 아무 의미가 없습니다 여러분들. 빅 덱 쓰면은 오히려 이렇게 돼요. 미는 속도가 느려가지고 저런 뻔한 빅 덱 안 씁니다 여러분들. 앞으로 이런 도전은 또 나올까 말까 한 그런 도전인데, 어? 이런 덱 써야지. 어? 언제 써보겠어. 평생 이런 덱 꿈에서만 써보고 실제로는 써보질 못했는데 오늘 소원 다 푸네. 자, 고블린통 던지고 광부 던지고 로켓 던지고 반사경까지. 야, 뭐하냐. 어? 그렇게 느릿느릿하게 손 움직이면은 어떻게 이길라고. 이미 <laughs> 반피 깎였죠. 이미 이미 삼큰 하기 직전이야. 뭔데 반피가 깎였냐? 야, 잠시만, 이거 이십, 이거 삼십 초 컷 하겠는데? 던지고 끝나버렸죠? 삼십 초 컷이다. 이거 삼십일 초 걸렸다. 와, 상대방 이건 와우 나올 법하지. 제 분명히 이제 제 덱 복사해가지고 똑같이 따랐습니다. 장담할게요. 자, 오 승까지 깔끔하게. 너무 쉬운데? 바로 또 달립니다. 이거 구 승 금방 할 것 같은데? 야, 근데 이거 너무 재밌어가지고 좀 아깝다. 고블린통 광고 던지고, 야, 반사경 왜 안 나오냐? 로켓 던지고, 반사경 던지고, 골렘으로 일단 시간 한번 끌어주고, 골렘으로 시간 끌고, 고블린통 던지고, 광부 던지고, 통나무 굴려주고, 로켓 던지고, 반사경 던지고. 와, 야, 정신 하나도 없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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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광부랑. 아, 뭐 이겼네 이거는. 야, 이겼는데? 금방 이겼는데? 잘 가라. 야, 이거 무슨 대포동 미사일 덱, 김정은덱 아니야 이거? 이게 옛날에 그 비슷한 덱이 있었는데, 야, 이게 몇 년 만이냐? 근데 그때도 이렇게 삼크는 못했었거든요? 타워나 날리는 약간 그런 덱이었는데 이게 리얼 김정은덱이다.
자, 가보자. 정신만 바짝 차리면 돼. 야, 반사경 없다. 야, 잠깐만. 아, 반사경 왜, 야, 잠깐만. 야, 쟤도, 쟤도 그 덱이다. 야, 잠깐만. 똑같은 덱이다. 똑같은 덱이다. 비슷한 덱이다. 야, 잠깐만. 야, 저 자식 봐라. 아, 야, 통나무, 야, 킹타워 굴렸어야 되는데. 아, 실수했다. 야, 잠깐만. 오, 야, 잠깐만. 야, 이놈의 자식 봐라, 이거. 어? 야, 잠깐만. 야, 얘 무덤에 빙결까지 있어, 분노에. 야, 이거 내가 이기냐? 이기냐, 이기냐? 통나무로 굴려주고 버텨주고. 제발, 제발. 야, 잠깐만. 와, 야, 야, 이건 당했다. 이거 처음에 선패만 좋았잖아요. 제가 이겼습니다. 와, 야, 이건 이걸 지네. 와, 잠깐만. 야, 던지고. 그래, 이렇게 선패가 나와야지. 어? 이렇게 나와야지. 바로바로 던집니다. 고블린통 던지고 또 로켓 던지고. 야, 이제 좀 덱이 손에 익어가지고 잘 된다. 빨리빨리 된다. 고블린통 던지고 광부 던지고 로켓 던지고. 야, 엘릭서가 무한은 아니네. 엘릭서가 부족하네. 로켓 막 던지니까. 야, 골렘으로 버텨주고. 그렇지, 이렇게 버텨주고. 고블린통 던지고 광부 보내면서 로켓으로 다시 한번. 잘 가라 임마. 이거거든. 야, 근데 아까 그거는 진짜 제대로 허를 찔렸다. 나 그거 질 줄 몰랐는데. 아, 그 아까 자꾸 생각나네. 자, 칠 승까지 너무나 쉽게 올라왔죠 지금. 자, 이어서 팔 승까지 가봅니다. 이거 야, 근데 너무 재밌어가지고 깨는 거 좀 아쉽다. 자, 고블린통 광부 로켓 던지고 반사경. 뭐하냐? 그런 반응 속도로 안 돼 임마. 어? 반응 속도. 오, 잠깐만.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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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번개도 있다. 야, 얘는 내가 더 빨랐어. 반응 속도가 중요하거든. 상대방 스펠 덱인데 얌마 핵전쟁에서는 어 선빵이 필승이지. <laughs> 선빵 필승 모르냐? 핵 먼저 쏘는 사람이 어 이기는 거야. 잘 가고. <laughs> 날라가죠 로켓으로 그냥. 야, 이거 크라운 모으는 것도 진짜 쏠쏠하고. 아, 근데 너무 아깝다. 뭔가 이거 벌써 한 판밖에 안 남았네. 이거 전설 토큰 제가 지금 삼십오 개 모아놨거든요. 이거 어떻게 모으는지 제가 옛날에 영상에서 한번 소개해드렸는데, 그러니까 요런 식으로 요청을 계속 클랜에 올립니다. 클랜에 올려서 이거를 아홉 개까지 떨어뜨려야 돼. 지금 삼십 개 남았죠? 이십구 개. 이 사이에 우리 클랜원이 이거 교환이라도 하면 낭패보기 때문에 최대한 빠르게 해야 돼요. 자, 이렇게 빨리. 제가 이렇게 전설 토큰을 모으는 이유는 뭐냐면은 나중에 전설 신규 카드가 나왔을 때 이 토큰들로 싹 다 교환해가지고 하루만에 만렙 찍는 컨텐츠 한번 가보려고 합니다. 자, 이렇게 십육 개, 열다섯 개, 거의 다 왔어. 열네 개, 열두 개, 아이고 아이고.
열한 개. 자, 됐어. 아홉 개까지 됐죠? 이러고 이걸 먹으면은 얻어지고, 이거를 취소를 하면은 하나를 얻을 수가 있어요. 지금 제가 삼십 몇 개가 삼십육 개째인가? 지금 여태까지 제가 이 짓을 <laughs> 몇 번을 했는지 모르겠어. 현기증 날 것 같은데. 자, 요러면은 전설 토큰 하나 늘어났죠? 자, 이렇게 하나씩 늘려나가는 거예요. 자, 마지막 도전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거 개인적으로 한 번 더 나왔으면 좋겠어. 이 모드 너무 재밌지 않습니까? 한 번 더 나왔으면 좋겠는데. 자, 로켓 던지고 또 로켓 던져주고. 아, 로켓, 야, 아니 저기요. 그래서 언제 부실라고? 어? 본체를 노려야지, 본체를. 어? 킹타워를 노려야지, 본체를. 잘 가고. 그거 부시면은 뭐 이기나요? 이 몸통을 부셔야지. 야, 이거 몇 초 만에 끝났냐? 자, 이거 마지막 구승까지 깔끔하게 성공을 했는데, 어, 일단 재밌어요. 이 모드 역대급으로 재밌는 것 같습니다. 앞으로 계속 나왔으면 좋겠는데 안 나오겠지? 이거 아직 안 하신 분들 제덱 꼭 한번 써보세요. 제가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이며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 그럼 안녕히 계세요.